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포 문무대왕 양남 외동지역구 오상도 의원입니다. 먼저 5분 자유 발언을 기회를 주신 이동엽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임박한 APEC 정상회의 준비로 고생하시는 주낙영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에게도 감사드리며 잘 준비한 행사가 무사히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해안을 활용한 관광자원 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해양관광자원은 바다와 관련된 자연경관, 해양 생태계, 문화유적, 해양활동 등을 포함한 관광자원을 말합니다. 저는 이 중에서 경주가 해양활동과 관련된 콘텐츠 개발에 조금 더 집중했으면 합니다. 작년 한국관광공사에서 발생한 해양레저 관광자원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콘텐츠 활성화 방안 연구 자료를 보면 국내 연안지역 상권 매출액 중 해양관광 매출 비중이 62.8%, 2022년 기준 전국 여행자 71%가 연안 지역을 방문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여름 시즌이 늘어남에 따라 해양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기간도 점차 늘어나고 있으며 국민소득 3만 불 시대와 주 5일제 근무, 주 52시간 근무제 도입 등으로 경제적 여력이 증가하고 시간적 여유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집행부의 노력으로 우리 경주는 지난해 간포 나정항이 해양 레저 관광 거점 조성 사업에 선정되고 올해 간포항이 어촌 활력 증진사업 공모에 선정되어 여러 사업을 잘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우리 지역의 해양 관련 핵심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한국관광공사의 자료에는 해양 레저, 관광, 로컬, 치유의 네 가지 테마로 분류된 40개가 넘는 전국의 대표 해양 콘텐츠에 경주의 콘텐츠가 하나도 없어서 본 의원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경남 통영은 2022년부터 작년까지 3년 연속 해수부 우수해양관광상품 공모에 선정되었으며 올해는 두 곳을 뽑는 복합 해양레저 관광도시 조성 사업에도 포항과 함께 대상 지역으로 선정되어 앞으로 민간토지 유치를 통해 신규 시설을 도입하는 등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서 보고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경주에서는 미국 캘리포니아 베니스 비치에서 열리는 머슬비치 보디빌딩 대회나 독일 발테 벨트 더 비치에 버금가는 행사의 팝업 개최를 통해 홍보하고 접근성을 높여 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최근의 해양관광 트렌드는 친환경, 친수문화, 공유경제, 힐링, MZ세대 유입 이렇게 5가지로 요약된다고 합니다. 멀리 가지 않더라도 동해 경관을 바라보며 낚시와 해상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콘텐츠나 반려견을 동반한 해양 레저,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다이빙 포인트 발굴 등 정말로 획기적이고 좋은 콘텐츠를 개발하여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즐기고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을 집행부에 부탁합니다. 그리고 해양 수산과를 중심으로 관광 컨벤션과, 체육진흥과, 경제정치과 등 우리의 우수한 경주시 공무원들께서 상호 협력하여 경주의 해안을 활용한 관광자원 개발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